네, 코지 캠핑카 최신 입고 캠핑카 안내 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성을 원하시는 분 감성 캠핑카 소개해 드릴 텐데, 이 차량에는 화목난로가 들어가 있습니다. 국내 유일하게 화목난로가 들어가 있는 헤르메스 350L 캠핑카 최신 입고됐습니다. 자, 여기 가격표 한번 보여드릴게요. 2021년 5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가격은 5200만원, 18,000km, 5인승이고요. 인산철 600, 태양광 400, 3km 인버터, 캐빈 내에 화목난로가 들어가 있는 감성 만땅의 캠핑카입니다. 자, 주행 충전 다 돼 있고요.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 27인치 TV가 돼 있고, 1열 열선 통풍 다 돼 있고요. 핸들 열선, 2채널 블랙박스 연장형 사이드미러, 연장 캠핑카 전용 사이드미러 돼 있고요. 베바스토 D2 무시동 히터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온수기, 전자레인지, 고급형 오디오, 천장형 DC 에어컨과 DC 냉장고, 400W의 태양광이 있으니까 DC 냉장고는 계속 켜놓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냉장고 360도 돌리실 수가 있어요. 맥스팬 3m awning과 어닝 등 돼 있고요. 자전거 캐리어가 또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는 이동 샤워실에 이동식 변기, 포타포티, 세면대 샤워기가 돼 있고요. 청수 120리터, 오수 40리터, 하체 보강 다 돼 있습니다. 판스프링 보강돼 있고요. 자, 이 차량에 한번 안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실내에서 진짜 나무를 떼요. 벽난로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차량은 난방이 따로 필요 없어요. 벽난로가, 예, 장작을 떼실 수가 있는 벽난로가 캠핑카 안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캠핑을 사랑하시는 분, 캠핑카를 사랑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모닥불 놀이 좋아하시는데, 이 차량은 모닥불 놀이를 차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완벽하게 또 고급형 화목난로가 들어가 있는데, 뭐 안전하게 또 설치가 잘 돼 있고, 그 감성 캠핑을 하실 수 있는 우리 헤르메스 350 축 미연장 모델입니다. 전장은 5.3m, 폭은 2.2m, 2.3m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닝까지 해서 2.3m, 전고는 2.5m 이렇게 나옵니다. 2.5m 나옵니다. 어닝 전체적으로 외관 깨끗하고요. 옵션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실에 120리터 온수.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많이 연락 주시고요. 저희 코지 캠핑카는 중고 캠핑카, 중고 자동차 정식 종사자 등록을 하고 이제는 모든 차량 성능 검사를 한 다음에 30일 2000km 성능 보장을 해드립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 또 전문 캠핑카 업체의 메카닉들, 경력 20년 된 메카닉이 차량 다 수리 점검 해드리고 출고 후에도 AS 완벽하게 해드리니까 캠핑카는 전문 캠핑카 매장 코지 캠핑카에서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중고 캠핑카를 팔아야 되시는 개인 고객들, 중고차 딜러분들 코지로 차 많이 보내주십시오. 저희가 완벽하게 수리 점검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유튜브 찍어서 3만 명의 저 구독자가 있는 채널에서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지로 많이 보내주세요. 코지 캠핑카였습니다. 다양한 캠핑카들 이제 팔아야 되실 분들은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책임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에서 중고차 종사자 정식 등록을 하고 정식으로 중고차 유통 판매 매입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동안은 위탁 판매만 해드렸었는데 이제는 매입도 직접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가로 매입을 좀 도와드리고 완벽한 사후 관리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성 일죽에 1800평 규모의 큰 공장과 전시장에 캠핑카를 제조, 유통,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 기술 인력과 마케팅 인력이 붙어가지고 검수해드리고 다 수리 점검하여서 또 유튜브, 카페, 블로그 여러 채널을 통해서 빠른 판매를 도와드립니다. 수입 캠핑카, 국내 제작 캠핑카, 자작 캠핑카, 다양한 캠핑카들 이제 팔아야 되실 분들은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책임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